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쓰리엠 비투비 파트너 쇼핑몰 쇼호스트 조은설.
배현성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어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저희와 동년배 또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. 오, 그래요?
네.
그렇게 옛날에 출시가 됐어요?
<laughs> 무려 삼십 년의 역사를 자랑을 하면서 오래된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 바로 VHB 폼 양면 테이프 제품입니다.
어. 네. 어, 저는 이렇게 빨간 양면 테이프 본 적이 없는데요?
열어보면 <laughs> 다른 색상을 또 한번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, 네, 오래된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쉽고 빠르게 접착이 가능하면서 지속성 또한 우수하고요.
아. 어, 그래요? 오. 네.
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오래 부착을 해 두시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강력해집니다.
아, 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그 점착력이 점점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?
음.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VHB 양면 테이프 중에서도 최강자라고 좀 뽑을 수가 있겠고요.
오.
어, 한번 살짝 뜯어봐 주시겠어요?
최강자. 어, 네네.
어. 다음 폼을 가지고 있으면서,
오. 아, 이게 안에가 투명한 거군요.
그렇죠. 지금 겉면 때문에 빨갛게 보이지만 뜯어보시게 되면 투명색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차량용 블랙박스나, 어, 그런 제품에서 하이패스, 반영구적인 제품 있잖아요.
아. 네. 네. 어.
어, 영구적인 제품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.
네.
그리고 차에 붙을 수 있다라는 거는 온도 변화에 민감하지 않아야 되거든요.
네. 어, 그쵸, 그쵸. 차 온도 엄청 올라가잖아요.
어, 그렇죠.
어.
온도 변화에도 높은 유지력을 자랑하기 때문에, 어, 방금 예를 들어드린 차량용 제품뿐만 아니라 기계식 고정장치 또는 액체 접착제로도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
아. 네. 어, 제 차 블랙박스도 이걸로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투명해져가지고 사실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도 모르게끔, 그죠?
맞아요. 그렇죠.
그렇게 안 보이는 용도로도 써도 좋잖아요. 어.
맞아요. 투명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에나 사용이 가능하면서 온도 변화가 좀 민감하게 느껴지는데 부착력을 계속해서 가지고 가야 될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강력한 이 VHB 폼 양면 테이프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
아. 네. 오. 네.
음.
와, 이것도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강렬하게 돼 있으니까 고급형 제품이군요.
네. 그렇죠.
이야.
고급형으로 제품으로 특히 이 제품은 사실은 뭐 다른 말보다는 삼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면서 가장 많은 신뢰를 얻고 사랑을 오랫동안 받고 있는 제품이다.
네. 음. 음.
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사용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. 혹시 차에 뭐 블랙박스, 그쵸? 그리고 그 하이패스 잘 떨어져서 짜증나셨던 분들 계시면 요거 구입하셔서 한번 붙여보시면 와, 진짜 내 차 팔기 전까지 떨어질까 걱정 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 맞아요.
어.
실제로 제가 최근에 뒷부분에 있는 그 후방 카메라가 떨어졌거든요.
네. 어, 후방 카메라. 네.
떨어져서 뭣도 모르고 서비스 센터로 갔어요.
갔어요.
그랬더니 거기 기사님께서 제가 해드릴 수는 없-, 있는 건 없습니다. 근처 문구점에 가서 쓰리엠 테이프 사서 붙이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쓰리엠을 딱 강조를 하셨어요?
음.
아, 쓰리엠 테이프 사서 붙이세요. 그러면은 요거 제가 이따가 방송 끝나고 몰래 하나 챙겨드려 볼게요. <laughs> 네.
<laughs> 좋습니다.
이 관계자분들 몰래 제가 하나 챙겨드릴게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작업 현장에는 쓰리엠.
네, 쓰리엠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